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순복음 가족신문 8월 22일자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 사역에 주력하기 위해 청장년들의 공간인 제2교육관 8층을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청장년국은 앞으로 나이에 상관없이 청년들이 비전에 따라 모일 수 있도록 새로운 공간에서 다양한 예배와 모임을 기획할 수 있게 됐습니다. 1일 새단장 기념 예배에서 이영훈 담임 목사는 우리 교회의 미래가 청장년에게 있음을 강조하며 젊은이들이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교회 모든 곳에서 부흥을 주도해 나가길 바란다면서 청장년국 사역을 물심양면으로 적극 도울 것을 강조했습니다. 제2교육관 8층에는 월드비전홀을 중심으로 양쪽 복도를 따라 여러 개의 소대강의실이 만들어졌습니다. 교역자실 비전랩, 새가족실 순복음자리, 미디어실 비전온 등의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특별히 미디어실을 통해 청장년국은 더욱 완성도 높은 기독문화 콘텐츠를 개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장로회 워크숍이 15일 베델 성전에서 열렸습니다. 이영훈 담임 목사는 장로의 사명에 대해 특강하고 올해와 내년 교회 현안과 주요 일정 등을 설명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장로에게 맡겨진 사명은 짐을 나누어 지고 문제를 해결하며 화합에 힘쓰는 것이라며 여의도 순복음교회 장로로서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솔선수범하며 섬김의 본을 보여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이영훈 목사는 어려운 환경에 있는 성도 가정을 직접 방문해 기도해주고 선물도 전해드려야 한다며 추석을 앞두고 희망박스 3,000개를 만들어 취약계층 성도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외에도 이영훈 목사는 젊은 세대에서 안수집사가 많이 선출돼야 할 것을 강조하며 각 교구에서 일꾼들을 찾아낼 것을 거듭 주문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19일 KT 스카이라이프와 개방형 TV방송 서비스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언택트 시대의 온라인과 방송 영상은 가장 중요한 선교 매체라며 우리 교회와 더불어 교단에서 개방형 TV방송을 활용하여 1천만 기독교인에게 더 다가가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교회의 채널 번호는 707번과 701번입니다. 동작대교구가 10일 사랑으로 섬기는 성도라이프 동작 한끼 프로젝트를 실시했습니다. 동작 10개 대교구와 동작성전 교역자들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과 어르신들에게 소불고기, 장조림, 겉절이 반찬 세트를 전달하고 위로와 소망을 전했습니다. 금천대교구 5시간 연속 온택트 기도회가 13일 바울성전에서 열렸습니다. 순복음의 오중복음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날 예배에서 금천대교구 교역자들은 중생, 성령 충만, 신유, 축복, 재림의 복음에 대해 설교했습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된 예배에서 성도들은 영적 각성과 성령 충만을 위해 코로나19의 종식과 예배 회복을 위해 특별히 금천대교구 지성전 설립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영훈 담임 목사는 15일 주일 3부 예배 후 대성전에서 일본 선교사로 파송되는 타나베 야베스 목사에게 파송장을 수여하고 안수기도를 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일본 1천만 구령을 위해 파송되는 타나베 야베스 목사를 통해 일본 부흥을 기대한다고 기도했습니다. 타나베 야베스 목사는 일본 도쿄 인근 사이타마현 소재 순복음 가와고에 교회에서 사역할 예정입니다. 이영훈 목사는 15일 성전 비서실에서 권사회 제19대 신임회장 유옥자 권사에게 임명장을 수여했습니다. 또한 18일에는 여선교회 신임회장 최순열 권사에게 임명장을 수여했습니다. 지금까지 순복음 가족신문에 게재된 한 주간 우리 교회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을 원하신다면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해보세요. 순복음 가족이 되면 더욱 다양한 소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순복음 가족신문 금지환 기자입니다.